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 팩을 얼굴 할 건데, 그러면은 일단 얼굴 씻어줘야겠죠? 그러면은 일단 얼굴을 씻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뭐야 뭐야. 샴푸 샴푸. 아, 더 필요하네. 샴푸. 아, 살려줘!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아!
오케이. 뭐 별로 근데 그 근데 별로 뭐 그렇게 차갑진 않네. 이젠 이걸 이젠 이걸 쳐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어디다가 얼굴에다가요. M
A B C D E F G.
A L O E. 아무튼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줘요, 조금. 좀. 한 요 정도? 한 요 정도? 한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똑같다? 얼굴을 딱 발려줘. 더 씹어갔네. 예. 예? 아, 잠시만요. 아, 다 했다. 이제 말려야겠죠? 대충 말리고 이제 냉장고 문을 여시고 묘팩을 얼굴에다가 씌워보자. 여기는 어두컴컴 하니까 바로 주방에서 이 팩을 갖다가 얼굴에 씌워보도록 하죠. 오케이. 오케이. 쓸어주고 뜯어주고 갖다 버리고 열어주시면은 이렇게 팩이 들어있죠? 들어있죠? 그쵸? 들어있죠? 이제 이걸 이제 꺼내줍니다. 얼마나 숙성이 되었으면. 이걸 펴, 펴, 펴야 되는데 이게 안 펴져? 이거 피는 법 알려주세요. 이거, 이거 피는 법 알려주세요. 이렇게 이걸 잡고 이렇게 펴줍니다. 조용히 하세요. 오케이, 잡혔다. 오케이. 이제 이거를 갖다가 이, 이 얼굴에 갖다가 부셔보도록 하지. 카차! 이렇게 한 거, 맞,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음. 네, 대충 대충 하죠. 음. 잘 되지고 있는 느낌이야. 음. 이건 마침 내가 아, 아무튼 음. 이러고 이제 십 분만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잠시만요. 잠시만요. 진이야. 어우, 숙성이 잘 되고 있네요. 이젠 이러고 과자를 먹습니다. 이 잠시만요.
바로 과자는 요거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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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뭔지 아시, 뭐, 다들 뭔지 아시죠? 요거랑 그냥 우유랑 같이 먹으면 레알 빠져 또 해서 한번 먹도록 하겠습니다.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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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를 여기 꺼내고 이제 문을 닫습니다. 이거 닫고 어두컴컴하죠? 잠시만요. 놓고 놓았죠, 놓았죠, 놓았죠? 놓고 얘 중앙불은 얘 갖다 꺼버립니다. 그냥 갖다 이렇게 꺼버리고 예, 아무것도 안 보이죠? 저 여기 있습니다. 여기 불 켜고 오케이 불 켜고 이제 과자를 맛있게 양념짜장 후루짜장 맛, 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티비로 보면서.
야, 너네 비주얼 너무 세. 내가 얘기를 해야 되는데 너네 때문에 지금 그냥 없네. 야, 에이! 아련하게 보지 마, 그냥 봐. 아무튼 약간 별명이 있을 거 아니야. 각자 별명이 다 있잖아요, 그죠? 나는 저 어렸을 때 별명이 뭐였냐면은 면목동 포켓걸. 면목동, 그러면 영등포 포켓걸. 그래, 지역이 문제는 아닐 거야. 포켓걸이 뭐야? 포켓걸이 거지? 영등포 포켓걸. 내가 냉장고 박스걸. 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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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산중 오, 렛츠고! 냉장고 박스 안 어떡하냐, 지금. 아, 어, 그래, 이제. 아, 제가 제일 예뻐하는 거, 왜 예뻐하느냐? 지난주에 저한테 소개팅을 시켰어. 아, 그래요? 진짜로. 그냥, 그냥 그게 너무 좋았어. 너무 재밌게 보다 보니까 번호를 못 봤어. 번호 좀 알려주세요. 번호 좀. 아, 선생님, 그래서 핸드폰 안 받았어요. 야, 이거 바지주머니 이거 핸드폰 아니야? 네? 핸드폰 아니야? 아니야! 아니, 핸드폰 고장났네. 이게 지금 이 친구들 요즘 매력있죠? 이게 이제 명치춤이라 그래가지고 많은 분들이 자기들이 알아서 이름을 지어주고 자기들이 영상을 많이 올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이 친구가 고마워갖고 자기가 이렇게 춤을 주면서 하거든요. 오늘은 희망 씨가 올려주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어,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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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물을 이제 저쪽에 아래쪽에 이렇게 넣어준다.
이거 일주일 동안 저를 가본 적 없어. 야, 이거 주려고 내가 여기를 벌려주게 내가 아, 이거를 연습실에 이걸 일주일 동안 연습하는 거야, 이거?
잠시만요.
이거 말고 하나 더 있었는데 뭐였는지 알아요? 이 지내는 명치 이러고 있다니까. 야, 진짜, 야, 너네 얼마나 많은데.
건배! Sorry.
아, 이거 나, 나 오늘 기다리고 텐션 못 잡을까? 얘들아, 들어와, 들어와. 어. 알았다, 알았다, 오케이. 야, 지금 왜 그래? 야, 얘 얼마나 왜 이러니? 야, 이거.
얼굴 이제 오케이, 이렇게. <coughs> 아까 전에 엄마랑 같이 다이소를 갔는데 다이소에서 엄마 운동기구를 사셨어요. 샀는데 보여드릴게요. 이걸 샀어요. 이, 이걸 잠시만요. 이걸 샀는데 한번 어떤 응용인지 한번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싸보기 전에 옮기죠. 방으로. 티비 소리가 들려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젠 이거를 잠, 자, 이게, 이게 잠시만요. 해주고 아까워 이 비계 새끼야. 이제 요렇게 쓰는 것 같아요. 요렇게 요렇게 쓰는 거 같나요? 요렇게 한번 이렇게 이러고 이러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이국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나는 솔로다. 솔로다 손 들어주세요.
아!
솔로, 솔로, 솔로. 여기는 왜? 어, 가자. 야, 너랑 나랑 같은 팀이잖아. 같이 해야지. 아, 죄송할 때도 이렇게 명칭 찍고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걸 그냥 찍을 거야, 그냥. 저는 솔로 분들을 저는 사랑합니다. 저도 솔로이기 때문에 준비했습니다. 솔로가 연인들이 뭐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위부터 과한 스킨십 딱 있죠.
이젠 여기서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꼴보기 싫어. 나 정말 화가 너무 많이 나. 특히 영화극장. 영화 보러 갔잖아.
안녕.
어? 내 앞에 분명히 커플이 앉았어. 근데 앞에 대가리가 두 개, 아니 머리가 두 개인데 분명히 머리가 두 개가.